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노재봉 전 총리는 대한민국이 조용히 해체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홍원 전 총리도 같은 입장을 말했습니다. 며칠 전 삼십칠 년에 검사직을 마친 정명호 검사는 퇴임식에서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지도자들이 대한민국의 수명이 다해간다고 말합니다. 문재인은 자기의 정체를 지적하는 분들을 모조리 감옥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를 통해 국민들을 속이며 탄압하고 있습니다. 독재자들이 전체주의 국가를 만들 때 쓰던 방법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모든 단체와 세력을 편 갈라서 한 편을 죽이고 또 다시 편을 갈라서 한 편을 점령하는 식의 눈에 뻔히 보이는 짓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기 편 사람이라도 자기의 목적에 따르지 않는 사람은 또 제거하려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러하고 감사원장을 비롯한 많은 사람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진행되는 문재인의 범죄 행위를 보면 그 정체가 너무나 분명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작년 유월 팔일 시국선언을 통해 문재인이 일곱 가지 이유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가는 짓을 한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첫째, 한미동맹 해체. 둘째, 안보 해체. 셋째, 원전 파기. 넷째, 사대 강보 해체. 다섯째, 국제 외교 왕따. 여섯째, 소득주도 성장으로 인한 경제 파괴. 일곱째, 문재인의 주체사상 이념이 반드시 나라를 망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는 많은 분들이 너무 지나친 말이라는 의견도 있었으나 일 년이 지난 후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이용해 그 속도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를 저지하고 대한민국 체제와 헌법을 지키기 위해 지난 일 년 동안 천만이 넘는 애국 국민들과 함께 투쟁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들은 지금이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 앞에 사과하고 남은 임기 동안 정상적 통치를 약속해달라고 요청했으나 도리어 저를 비롯한 김경재 총재, 김수열 대표 등 많은 애국 열사들을 아무 이유 없이 대통령이 직접 공개 지시하여 하명 수사를 시키고 구속에 이르도록 하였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을 감옥에 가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에 대해서는 먼저 지식인들이 일어나야 하나 오늘날의 지식인들은 속으로는 알고 있으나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으며 지도자들이 일어나야 하나 그들은 자기 정치 행보에 급급하여 방관하고 있으며 오히려 저희들을 극우 세력이라고 하면서 문재인을 돕는 이중대 노릇이나 하고 있으며 마지막 최후의 보루인 종교인들이 일어나야 하나 오늘날 목회자들도 히틀러 때와 같이 또 김일성이 북한을 점령할 때와 같이 두려움에 떨면서 세상 눈치를 더 많이 보고 있으니 참으로 기가 막힐 일입니다. 대한민국에 큰 비극적 사건이 닥쳐올 것이라는 두려움이 점점 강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미국에 대해서는 북한이 핵무기, 폐기 준비가 되었다고 거짓말하고 김정은에게는 미국이 지금의 핵무기를 인정하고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 상태에서 협상을 할 것이라며 거짓말을 하고 국민들에게는 아무리 나쁜 평화도 전쟁보다는 낫다고 속여왔으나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은 미국과 일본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문재인의 사기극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주사파 좌익과 대한민국의 체제와 헌법을 지키려는 세력 간의 충돌이 있을 것입니다. 최소한 광주 사태, 더 나아가 육이오를 방불케 하는 비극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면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대한민국 체제를 바꾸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요구하는 애국 열사들을 치졸하게 코로나나 여러 구차한 이유로 뒤집어 씌워 구속하고 탄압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체제 싸움에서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모든 국민께 문재인 주사파의 정체를 알립시다. 서울구치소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